이거는 어떤 식으로 만드신 거예요? 영업 비밀 아닌 부분에서?
어떤 식으로 만들었냐. 이게 이제 그냥 만들면 상해버려요.
음, 네. 아, 네.
예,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특수 가공이라고 해야 되겠죠.
음, 네.
이게 멸균 처리가 돼 있는 상태로 만들어진 거고요.
오, 네네.
이것 때문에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렸습니다.
어, 네.
우선은 다 넣는 것보다는
네.
이렇게 일부, 일부만 조금 넣고,
네. 뭐 여러 가지가 막 들어가네요.
네네. 이게 이제 미생물입니다.
오,
그리고 이게 이제 미생물을 더 활성화시켜 줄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는 성분들이고요.
오,
이제 완제품으로 나오면은 이게 전부 다, 다 액상에
네. 섞여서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사용만 하면 되겠네요.
예, 섞여, 그렇죠.
음.
이게 이제 테스트용이라,
아, 소량을 먼저 넣고 희석을 한 다음에,
예, 섞은 다음에 다 넣는 게 이 정도만 섞어 주시고요.
네. 뭐 포도 주스네, 완전히.
예, 냄새가 완전 포도주스죠.
음, 네. 요게 용량이 일 리터 정도.
이, 얘가 일 리터고요.
네.
얘는 이제 일 점 이 리터 병에 좀 여유 있게 이 상태로 두면 되는데요.
음, 네.
이제 이렇게 이틀에서 삼 일 정도 보관을 해야 되고요.
아, 네.
어, 온도는 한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정도 유지해주면 가장 좋습니다. 이제 물론 조금 떨어지거나 올라간다고 해서 큰 영향은 안 가는데, 그래도 가장 좋은 조건은 그 정도 온도면.
음, 그럼 지금 상온에서 놔둬도 되나요, 요즘에?
네, 그렇죠. 근데 이제 직사광선은 좀 피해, 예, 피하고 뚜껑을 살짝 이렇게 열어 놓으면, 이거 열어놔야 되는 거예요.
피해서? 네네. 네.
어, 그리고 이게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지나면은 얘가 이제 거품이 이렇게 올라와 버리거든요.
음, 오, 네.
그때 사용을 하시면 돼요.
아, 네네.
그러니까 지금 미생물이 이 안에서 다 장악을 하고 이제 증식을 한 상태에서 그 이제 사용이 돼야 되는 거고요. 이게 이 제품의 특징이 <clears throat> 그 꿀벌 장내 균을 배양해 가지고 말벌로부터 이제 그, 아, 여기 안에, 이 안에 꿀벌이 있구나 하게 인식을 해서 유인을 하는
네. 네. 음, 인식, 네.
네.
제품이고, 이제 베이스가 포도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 포도에 끌리는 것과, 그러니까 단백질과 이, 이 모든 거를 다 충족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.
네. 음. 네. 네.
네.
그러면 요것에 어떤 이제 그 약간 이제 발효가 된 상태에서는 몇 주 정도 효과를 볼 수 있나요?
아, 아, 지속 시간이요?
네.
어, 보통 어, 햇볕이 엄청 세면 사실 한 일주일 정도밖에 안 가요. 예, 근데 이제 좀 적당한 날씨에는 한 십오 일 정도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어, 네. 어, 한, 한 이 주, 통상 일 주에서 이 주 정도?
그 다음에 그렇죠.
네.
예. 그리고 이 안에 이제 들어가 있는, 아까 이 작은 병 안에 들어가 있던 것 중에 수분 보조제라고, 그러니까 이제 수분이 빨리 증발하는 걸 막는 것 성분도 좀 들어가 있어요.
네. 음, 네.
예, 따로 첨가를 시켜 놓은 거라서 이제 좀 지속 시간을 좀 오래 유지하게
음. 그럼 이제 완제품이 나오면 이렇게 섞지 않으면은 그, 그거를 이제 구매를 하시, 하게 되면은 그것도 뭐 이, 이틀 동안 뭐 해야 되는 건가요? 그냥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?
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.
아, 그건 바로 사용할 수 있는.
아, 아니요. 그것도 발효는 해야 돼요.
아,
발효는 해야 되고, 아, 발효라기보다는 배양을 해야 되는 거고요. 예.
음,
어, 조금 마음이 급하시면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지나가다가 보이면은 좀 흔들어 놓으면 얘가 더 빨리 되거든요.
흔들어줘. 음, 네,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네.